하라고.
넌 뭔데 내 방에 있냐?
내 방이거든.
뭐래, 내 방이야. 네 방이라는 증거 세 개만 대봐.
아?
네 방이라는 증거 세 개만 대봐.
내 모자가 있어.
그리고,
아, 내 옷이 있어.
어, 그리고,
아, 내가 있어.
아, 내가 있어. 내 방인데?
내 방이야.
내가 납득할 수 있는 증거 하나만 대봐.
녹음하지 마, 미친.
녹음 안 하는데?
봐봐. 또라이, 씨.
누구 동생인데?
미친.
아, 내 방이야, 나가!
내 방이야.
내 방이야.
엔간했다. 내가 있어. <laughs>
아, 뭐야, 이거 짜여진 것 같잖아. 나가. 나가라고. 내 방이야. 내가, 내가, 쉬- 내 방에 내가 쉴 권리가 있어. 어쭈 씹어?
어?
내 방에 내가 쉴 권리가 있어. 꺼져, 나가.
아, 내 방 가서 쉬어.
왜 내가, <laughs> 오빠 방 가서 쉬어.
여기 내 방이야.
내 방이야.
내 방이야.
오빠 방이 언제 이렇게 인형이 가득하고 뭐 빨간색이 가득하고 이렇게 피아노도 있고 이렇게 뭐 앨범들도 있고 바이올린도 있고 뭐 크롭티도 있냐?
오늘부터, 오늘부터.
오빠 저 크롭티 오빠 거야?
<laughs> 응.
미친놈이.
녹음하지 마.
아가 녹음 안 한다고. 녹음 안 한다고. 나강. 내 방이야. 꺼져. 잘 가.
어라.
잘 가. 잘 가.